4월 24일 사역의 상업성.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누가복음 10장 20절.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에게 세속이나 죄는 올무가 아닙니다. 사역자들의 함정은 영적 변덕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종교적 세대의 추이나 유행을 따라 영적 성공의 눈독을 들이는 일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 이상의 것은 어떤 것도 얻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히브리서 13장 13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역의 성공을 놓고 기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대부분이 이 한 가지 일을 놓고 기뻐합니다. 우리는 상업적인 안목으로 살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고 중생을 받은 수가 얼마나 된다거나 집회에 모인 수가 굉장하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일이 잘 된다고 흥겨워합니다. 우리는 영혼을 구하기보다 영혼을 주의 제자로 삼아야 합니다. 구속이나 중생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의 사역입니다. 주님의 제자들로서 우리가 할 일은 영혼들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복할 때까지 그들의 삶을 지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심을 기울인 한 사람의 삶이 하나님께는 성령에 의해 단순히 각성된 100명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사역자로서 우리는 마땅히 우리와 같은 종류의 영적 자녀들을 재생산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역자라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수준 있는 삶으로 승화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서 그 수준을 재생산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사역자에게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인 생활이 없으면 그는 참 제자가 못되고 신경 쓰이게 하는 독재자가 될 경향이 짙습니다. 우리 주님이 제자됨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는 항상 만약이라고 하셨지 내가 반드시라는 강조적인 주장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제자가 되는 일은 독재적인 강요가 아닌 선택의 자유에 의해 결정됩니다. 아멘.